안녕 여러분. 오늘 아쉽게도 함께 하지 못하고 이렇게 멀리서나마 함께 예배를 하게 되었어요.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집중해서 예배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먼저 우리 영래쌤이 인도하시는 찬양 시간이 있겠습니다.
자, 신나게 우리 율동을 맞춰서 자, 내 맘을 다하고 내 맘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게 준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열심을 다하여 이웃에게 전하여라. 그럼 내가 짓지 않은 큰 성을 주리라. 그럼 내가 짓지 않은 과실을 먹게 하리라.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의 계명들을 따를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구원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다른 신을 따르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찬양하라. 다시 한번 내 맘을 다하고 내 맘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게 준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열심을 다하여 이웃에게 전하여라. 그럼 내가 짓지 않은 큰 성읍을 주리라. 그럼 내가 씹지 않은 과실을 먹게 하리. 여호와를 기억하라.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의 계명들을 따를지어다. 여호와를 기억하라. 구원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의 신을 따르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찬양하라. 여호와를 기억하라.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의 계명들을 따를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구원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다른 신을 따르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찬양하라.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선생님이 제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 1년 전만 해도 우리 20, 30명이 모여서 현장 예배를 드렸단 말이죠. 근데 지금 코로나가 1년 가까이 지나다 보니까 그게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항상 우리 친구들이 현장 예배 와서 예배 드리는 친구들, 또 지금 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친구도 있는데 언제 이 코로나 끝날지 항상 기도하고 있는데 잘 모르겠는 거예요. 항상 확산이 되면 항상 그 교회가 포함되어 있는 거야. 교회가 욕을 먹고 교회가 왜 비판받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코로나가 괘씸하기도 해요. 그렇지만 또 하나님의 계획하신 게 있다고 생각도 하거든요. 지금 드릴 찬양이 세상을 사는 지혜라는 찬양을 할 건데 다음 주까지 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코로나 가운데 이 어려운 세상에서 살아가는 가운데 많이 지치고 정신없이 1년을 보냈고 학교도 정신없이 가다 안 가다 그러고 교회도 정신없이 가다 오다 안 오다가 했는데 우리가 찬양할 때는 내 믿음을 잡아달라고 해주시고 그리고 내 마음도 붙잡아달라고 기도하면서 찬양하길 바래요. 선생님이 항상 콘티를 짤 때 내가 하고 싶은 찬양을 하는 것보다는 마음에 옵니다. 저는 선생님은 이제 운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찬양을 많이 들어요. 그러면은 마음에 평안함이 오는 찬양이 있어요. 그대로 또 기도를 하다 보니까 아, 이 찬양을 우리 초등부 한번 나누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세상을 사는 지혜라는 찬양을 딱 들었는데 아, 마음 평안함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지켜줄 거야. 두려워하지 말자. 코로나 그까이 거 뭐 그만 지나갈 거야. 그러면서 그래서 가사를 보면서 가사를 느끼면서 찬양을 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찬양할 때는 주님 두려워하지 않을게요. 학교 가는 거, 교회 가는 거 주님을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하늘을 볼 겨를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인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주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돌보시는데 부족한 내 영혼은 아직도 갈 길을 모릅니다. 내게 믿음 주소서, 내 연약한 마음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알게 하소서. 영원까지 그의 백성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하늘을 볼 겨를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주 안에 세상을 살다가 이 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주님을 그 자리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돌보시는데 부족한 내 영혼이 아직도 갈 길을 모릅니다. 내게 믿음 주소서, 내 연약한 마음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알게 하소서. 영원까지 그의 백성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항상 힘들 때만 주님을 찾습니다. 매일매일 주님한테 기도하고 끊임없이 쉬지 않고 기도해야 되는데 항상 이렇게 코로나라든지 어려울 때만 주님을 찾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주님. 하지만 주님, 저는 매일매일 주님 앞에 나와서 찬양드리고 예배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선포하십시오. 선포하시고 제 믿음 붙잡아 주시옵소서. 제 마음도 잡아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오늘 말씀 가운데 전하시는 전사님 통하여서 주님 은혜 받고 돌아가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주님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시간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내 마음을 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 가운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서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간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예배드리기 예배 드릴 때 주님 우리의 마음을 잡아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네, 말씀 봉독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3장 31절 말씀이에요. 13장 31절 다 같이 읽어볼게요. 하늘과 땅은 없어질 것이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네, 오늘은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건물, 이것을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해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오늘 말씀 구절을 보면요, 마가복음 13장 1에서 2절 말씀에 이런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 장면이 나와요. 제가 읽어볼게요. 예수님께서 성전을 떠나실 때 한 제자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보십시오. 정말 아름다운 돌이지요. 정말 아름다운 건물이지요. 이렇게 제자들이 감탄을 해요. 예수님께서 이것을 보고 말씀하십니다. 이 큰 건물을 보느냐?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질 것이다. <gasps> 무너질 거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날에도 이렇게 제자들이 얘기했듯이 정말 아름다운 건물이지요 말할 만한 그런 건물들이 우리 주변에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잠실에 가면 이런 큰 건물, 아름다운 건물이 있죠. 다들 보셨을 거예요. 저도 이것을 보면서 와, 진짜 멋있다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었어요. 이 당시에도 이 제자들이 감탄했던 그 건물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감탄을 했고 와, 멋있다, 아름답다 이렇게 외쳤던 건물이 있었던 거죠. 그것이 뭐냐면 헤롯 성전이었어요. 헤롯 성전? 그게 뭘까요? 한번 살펴볼게요. 옛날에 그 이스라엘에 솔로몬이라는 왕이 있었을 때 많이 들어본 왕일 거예요. 그 솔로몬이 성전을 하나 지었어요. 이런 크기의 성전이었는데요. 근데 예수님 당시에 이 솔로몬 성전은요, 다른 나라에서 와서 파괴가 되어서 없어졌고요. 그리고 헤롯, 예수님이 있었던 시절에 이 헤롯 왕이 성전을 하나 짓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크기가 솔로몬 성전보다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아름답게 짓고 있었어요. 와, 정말 크죠. 그래서 이 제자들이 이걸 보고서 감탄을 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 건물이 무너질 거라고. 실제로 무너졌어요. 어떻게 무너졌냐고요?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라는 로마의 유명한 장군이 있었어요. 이 장군이 예루살렘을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함락시킬 때에 이 헤롯 성전을 파괴시켜요. 근데 파괴시킬 때 그 안에서 헤롯 성전 안에 있는 많은 진귀한 보물들, 물건들을, 비싼 물건들을 가지고 나오죠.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이 금촛대였어요. 네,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실제로 이 로마에 가면요, 그 당시에 이 헤롯 성전을 파괴하고 예루살렘을 파괴하면서 가져왔던 많은 물건들, 그 물건들을 가져오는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건물에다가 새겨놨어요. 실제로 지금 로마에 가면 있죠. 근데 이 금촛대, 요 동그라미 친 게 뭐냐면요, 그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께 제사할 때, 하나님께 예배할 때 사용했던 그런 정말 너무나도 소중한 물건이었어요. 그런데 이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이 성전이, 이 커다랗고 아름다웠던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했던 아름다운 이 성전이 결국 불타고 없어지게 되었다는 거죠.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 커다란 건물들을 보면서 와, 저 건물 정말 아름답다, 정말 크다, 그렇게 말하면서 한편으로는 아, 저런 건물들 나도 갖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해요. 저도 그럴 때가 솔직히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해요. 왜냐하면 나는 저런 건물들을 갖지 못해서 너무나도 힘들다, 너무나도 아쉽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심지어 요즘 어른들 중에서 그런 건물들을 많이 갖고 싶어 해서 욕심을 부려서 잘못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뉴스에 나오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그런 욕심이 혹시 있나요? 내가 갖고 싶어 하는 것들, 그리고 내가 먹고 싶어 하는 것들, 내가 더 누리고 싶은 것들을 갖고 싶어서 힘들어할 때가 있지 않나요? 다른 사람과 비교할 때가 있지 않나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보면요, 그런 것들이 너무나도 헛되고 너무나도 소용없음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3장 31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하늘과 땅은 없어질 것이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네. 예수님께서 앞서 그 아름다운 성전, 헤롯 성전이 무너질 거라고 말씀하셨고 또 뒤에 이런 말씀을 하신 거죠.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없어질 거래요. 그리고 영원한 것은 예수님의 말씀만이 영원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까 살펴보았던 이런 커다랗고 아름다운 건물들 우리 주변에 있지만 이것들은 결국에는 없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예루살렘에 있는 헤롯 성전이 불타서 없어졌듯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많은 욕심들, 그리고 우리가 갖고 싶어하는 것들, 그런 모든 것들 다 소용이 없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 없어질 거라는 걸 말씀하세요. 그 대신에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 예수님 본인이 영원할 것이라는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들이 영원히 없어지지 않고 이루어질 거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이에요. 우리에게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건물, 예수님의 말씀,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실까요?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과 제자들의 그 대화 가운데서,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한 가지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아름다운 건물들, 우리가 생각하는 아름답고 멋있는 물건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욕심들, 그런 것들이 다 얼마 가지 않을 거라는 거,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이 시간 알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모든 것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곧 사라질 거라는 것을 말씀하셨고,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만이 영원히 이루어지고 영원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읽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세상의 욕심들을 다 예수님께 내려놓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귀한 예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에 감사하여 작은 예물 드립니다. 예물 드리는 손길마다 하나님 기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여러분들, 비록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지 못하지만 꼭 이 코로나가 잠식되고 없어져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무엇보다도 지금 우리 교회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코로나에 감염이 되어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 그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멀리서나마 기도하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우리 다음 주에도 저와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예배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